남다른 일상을 꿈꿔온 당신을 위해 천안 신불당에서 열리는 일상 그 이상의 공간. 신불당 동문디이스트 트윈스타. 당신이 꿈꾸던 일상이 디이스트에서 현실이 된다. 감각의 높이, 설계의 깊이, 배려의 넓이, 그리고 입지의 가치까지. 천안에서 시작되는 일상 그 이상의 life. Above the best. 신불당 동문디이스트 트윈스타.
이름이 왜 동문일까? 동쪽으로 문을 내서 집을 남향으로 만들고 싶으니까. 이것이 삶을 생각하는 동문의 현당, 동문 디이스트.